어머! 부장님! 안녕하세요. 저 애 아빠 보러 왔는데.
좀 전에 제가 외근 좀 보냈거든요. 그냥 저 주시면 돼요.
네, 여기.
커피 한 잔 하고 가실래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서류 주신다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그냥 가시면 제가 미안해지잖아요.
당신이 점수 좀 따줘.
어, 잠깐 정도만. 아, 제가 오래는 안 되고요. 딸아이 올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도 올해는 못 있어요. 회사 잘려요. 근무해야죠.
어떻게 너무 죄송해요. <laughs> 네, 네. 어, 부장님 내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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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부장님. 어, 잠깐만. 어, 괜찮으세요? 그러게 술을 왜 이렇게 드셔가지고.
괜찮아요. 아, 그래도 좋았잖아. 나만 좋았나? 내가 진짜 커피만 마시자고 하는 게 좋아?
어,
내가 요즘 당신 때문에 얼마나 힘든데.
부장님 왜 이러세요? 저 이만 가볼게요.
뭔가 선을 넘었다는 이상한 기분에 남편을 부르지도 못했어요. 기분이 더러웠지만 직장 생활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저로선 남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좋은 일 있어?
어? 어, 어, 있어. 나 요즘에 회사 생활을 너무 편안하게 해. 부장이 안 갈고. 신기하네.
어, 다행이네.
근데 부장이 맛있는 거 안 사줬어?
어, 그냥.
자기야, 나 자기한테 할 말이 있는데, 어, 어쩌면 나 지방으로 발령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뭐? 왜?
우리 회사 순환근무제잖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우리 결혼할 때 약속했잖아. 절대 떨어져 살지는 말자고.
그래, 그렇긴 하지. 근데 이번에 진급에서도 누락됐고 막말로 내가 잘리면 어떡하겠어. 어? 이 나이 어딜 가? 그나마 우리 부장님이 신경 써주셔서 이 정도 된 거야.
이런 말씀드리기 좀 민망한데요. 제가 이혼을 했거든요.
아, 네.
와이프는 지금 애들하고 캐나다에 있는데 갑자기 연락 와서 자기 짐 좀 챙겨서 캐나다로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하, 제가 진짜 그걸 만지고 싶지도 않거든요. 워낙 이혼 과정이 힘들었고 생각나는 것 자체가 괴롭다 보니 시간 되시면 지금 잠깐 같이 좀 들어가서 봐주실 수 있을까요?
에?
아, 뭐, 뭐가 이상한 건가?
어,
괜히 오, 오해하시는 거 아니시죠? 어우, 나 지금 뭐 막 쓰레기 된 것 같고 막 그러네.
아, 아니에요. 그런 거는. 그러면 잠깐 가서 도와드릴게요. 아,
그거 좀 이따 하시고 이리 와서 와인 한잔 하실래요?
어,
아니, 뭐가 급해요?
아니, 어, 어, 아니에요.
나랑 잠깐만 놀아줘요.
어.
자, 이쪽으로. 짜잔. 지난번에 보니까 와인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비슷한 품종으로 준비해봤어요.
전 이만 가볼게요. 내일 낮에 다시 와서 도와드릴게요. 그럼.
소정 씨라고 불러도 되죠?
예?
나 회사에서 소정 씨 처음 봤을 때 진짜 첫눈에 반했어요. 우리 백진호 차장 와이프만 아니었다면 벌써 대시했을 텐데.
지난번부터 참았는데 좀 불쾌하네요. 그만 가보겠습니다.
에이, 왜 이렇게 분위기를 못 맞춰?
부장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제 남편 봐서라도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되죠.
<laughs> 나 참 미치겠네. 남편? 지금 남편 걱정할 때가 아닌데.
뭐라고요?
이렇게 순진한 와이프를 두고 어떤 계산을 하고 있는 중일까? 백진호 차장님은? 자기 남편은 여자 없을 것 같아?
그렇게 듣게 된 남편에 대한 얘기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하루 종일 참느라 미치는 줄 알았어.
나도 그래. 하루 종일 자기 생각하느라고 일이 손에 안 잡혀.
와, 이런 전우애를 봤나. 아주 뜨겁네.
부장님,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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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게 아니, 아니죠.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나한테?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전 직접 본 거 아니면 안 믿어요. 남편한테 확인할게요.
와, <laughs> 듣던 대로 백치미가 있구나.
와이프는 알아?
아니요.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하려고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사표 쓰라면 쓰겠습니다. 하지만 주리 씨만큼은 못 본 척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오, 멋있어. 사나인데.
진심입니다.
차장님.
알았어. 생각해볼게. 그냥 쉽게 말해서 자기 남편도 지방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우린 우리끼리 즐기면 된다고요. 그리고 이거는 선물. 한번 입어봐. 살결이 보드랍네. 진우가 말한 대로.
저는 혼자 사는 남편의 생활이 걱정되어 사택으로 향했고
아, 비밀번호가 뭐였지?
상상도 못했던 인물과 마주쳤죠.
안녕하세요.
대리님이 왜 여기서 나와요?
사모님도 충격받으시겠네. 어디까지 알고 있어요? 하나도 모르시나? 저는 말 안 할게요. 차장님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황당하게도 진짜 숨겨진 스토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었죠.
전화 받아요. 할 얘기가 있어요. 남편하고 장대리 얘기 꼭 들어야 돼요. 우리 만나서 얘기해요.
또 오해받기 싫으니까 할 말 있으면 빨리 하세요.
와, 진짜 어이없다. 아직도 이렇게 남편을 사랑하나?
할 말 없으시죠? 그만 일어날게요.
어, 소, 소정 씨. 나 소정 씨 진짜 좋아했어요. 안타까워서 보자고 한 거예요. 일단 그날 일은 정말 미안했어요. 근데 나 진짜 억울한 게 뭐냐면요.
그렇게 남편의 추악한 비밀을 낱낱이 듣게 되었죠.
우리 동네 이사 와. 딸내미 곧 중학교 들어간다며. 이제라도 학군지 들어와야지.
들어가면 좋죠. 근데 감히 어떻게 부장님 동네로 들어갑니까?
대출 받으면 되지. 원래 집은 은행 거야.
그렇긴 하죠.
같은 동네 사람이면 얼굴도 자주 보고 얼마나 좋아?
네, 좋죠. 그럼요.
재수 씨 잘 있지? 이쁘던데?
아, <laughs> 예. 잘 있습니다.
우리 동네로 이사 오면 내가 자네하고 장대리 지방으로 발령 내줄게. 콜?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장님.
그때부터 소름 끼치는 작전이 시작된 거죠.
어, 어떡해.
부장님, 사모님 미모에 넋이 나가셨네.
아, 어, 얼른 드세요. 저 이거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뭐해? 가서 바람 좀 넣어야지.
커피 한 잔 하고 가실래요?
잠깐 정도만. 아, 아, 네. 나를 그냥 선물처럼 갖다 바친 거네. 주고받는 물건처럼. 어떻게 사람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이 상황에서 좀 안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 소정 씨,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놀고들 있네.
여, 여보. 어?
하, 그새를 못 참고 또 바람이니?
어, 아, 아, 아니야. 오해하지 마. 우리 진짜 그런 사이 아니고.
너니? 이 미친년아? 너 딸도 있다며? 어? 그런 년이 한 동네에서 유부남이랑 놀아나? 내가 씨씨티비 다 돌려봤어. 너 집에도 들어왔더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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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내가 증거가 딱 있는데. 하, 내가 너 상간녀 소송하고 이 동네에서 매장시킬 테니까 이사 갈 준비나 해. 네 딸 너랑 똑같은 년 될 거니까 두고 봐. 천박한 년아!